이번 정류소는 국민대학교 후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국민대학교 국민커뮤니티센터입니다.
This stop is Kookmin University, Back Gate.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천천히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국민대학교 국민커뮤니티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솔샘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Kookmin University, Kookmin Communication Center.
시내버스 음성 광고, 상업 광고 및 협찬 광고는 양진텔레콤에 문의하세요. 버스 음성 광고는 사일이 사일삼공. 이번 정류소는 솔샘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청소년 문화의 집 정릉 편한 세상입니다.
This stop is 솔샘 사거리.
정류소에서 출발한 버스를 무리하게 뛰어탈 경우 안전사고 우려가 있으니 다음 차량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청소년 문화의 집 정릉 편한 세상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정릉동 풍림 아이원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Youth Culture Center, 정릉 편한 세상 Apartment.
정차합니다. 승객 여러분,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세요. 우리 버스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정릉동 풍림 아이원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에스케이아파트 벽산아파트 상가입니다.
This stop is 정릉동 풍림 아이원 Apartment.
차량 내에서의 욕설과 폭력 행위는 운수종사자와 승객 모두의 안전과 생명에 직결되고 또한 관계 법령에 따라 벌금 또는 유기징역 등 강력 처벌될 수 있으니 적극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에스케이아파트 벽산아파트 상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각산동 에스케이아파트 북한산시티 미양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 K Apartments, Byeoksan Apartment Store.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꽉 잡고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 하차하시기 바라며 특히 버스에서 내리실 때 우측 이륜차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각산동 에스케이아파트 북한산시티 미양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두산 위브아파트 입구입니다.
This stop is Samgaksan S K Apartments, Bukhansan City, Miyang Elementary School.
이제부터 배달이 땡기면 할인 많은 서울 배달 플러스 땡겨요로 주문! 서울시가 배달 수수료를 낮춘 땡겨요로 사장님에게 힘을 보탭니다. 땡겨요! 지금 다운받으세요. 이번 정류소는 두산 위브아파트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부프라자입니다.
This stop is
두산 Weave Apartment. 한 삼팔공일칠. 언니, 나 너무 아파. 뭐? 우리 이 다음번에 내리자. 한의학 박사가 진료하는 동의부부한의원. 나를 치료해줘. 동의부부한의원 구사오 육사사공. 이번 정류소는 동부프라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양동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Dongbu Plaza.
언니, 소식 들었어? 동의 부부한의원. 첩약 건강보험 적용 시범사업에 참여하는 한의원이래. 뭐? 문의해봐야겠다. 동의 부부한의원 구사오에 육사사공. 이번 정류소는 삼양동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암국제무역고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Samyangdong 사거리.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하시고 노약자는 천천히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성암국제무역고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양 입구 사거리입니다.
This stop is Sungam International Trade High School.
이번 정류소는 삼양 입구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미아 사거리역입니다.
This stop is
삼양사거리. 시내버스 음성 광고, 상업 광고 및 협찬 광고는 양진텔레콤에 문의하세요. 버스 음성 광고는 사일이에 사일삼공. 이번 정류소는 미아 사거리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성북우체국 현대백화점입니다.
This stop is Mia 사거리 Station.
평생 한번 전립선 홀랩 수술, 요로결석, 요실금 수술 클리닉 엠에스 의원, 미아역 팔 번 출구 구팔팔 일일오일.
이번 정류소는 성북우체국 현대백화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미아사거리역입니다. This stop is Seongbuk Post Office, Hyundai Department Store.
승객 여러분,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세요. 우리 버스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차입니다.
감사합니다.